우리가 수십 년간 신뢰해온 종이화폐 권위가 무너지고 실물 자산의 시대가 도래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말 국제금값은 사상 처음으로 온스당 사천오백십 달러를 기록하며 사천오백 달러라는 심리적 저항선을 완벽하게 돌파했습니다. 작년 말 금값이 온스당 이천육백이십사 달러였다는 점을 떠올려보면 불과 일 년 만에 가격이 칠십이 퍼센트 폭등한 것입니다. 이는 천구백칠십구 년의 기록적인 상승률인 칠십 퍼센트를 뛰어넘는 역사적 사건이기도 하고요. 현재 금융시장을 지배하는 단 하나의 현상은 바로 금의 압도적 질주입니다. 홍콩 거래소의 최고 경영자 브라이언 펑은 이 현상을 역사상 가장 가파른 연간 상승률로 규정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이미 이십육 퍼센트의 급등세를 보였던 금은 이천이십오 년에 들어서며 그 속도를 광기 어린 수준으로 높이고 있고요. 시장은 지금 확실성에 굶주려 있습니다. 투자자들은 자산의 도피처를 찾고 있습니다. 금은 단순히 반짝이는 금속이 아닙니다. 지난 수천 년간 인류가 합의한 가장 강력한 가치의 저장 수단입니다. 특히 전 세계를 뒤흔든 미국 정부의 셧다운 우려와 지정학적 불확실성은 투자자들로 하여금 종이로 된 계약서보다 손에 잡히는 실물 자산에 집착하게 만들었습니다. 이와 관련해 에스비아이 에셋 매니지먼트의 managing partner 스티븐 이네스는 현재의 금 가격 상승을 매우 날카로운 시각으로 분석했습니다. 그는 세계가 그 중심을 잃었을 때 금은 스스로가 닻이 된다고 단언했습니다. 수세기 동안 정치가 뒤틀리고 화폐 가치가 훼손되며 인플레이션이 자산을 갉아먹을 때조차 금은 단 한 번도 신뢰를 저버리지 않았기 때문이죠. 지금의 금값 폭등은 단순히 수요와 공급의 논리로만 설명할 수 없습니다. 이는 전 세계 투자자들이 현재 글로벌 경제 체제와 달러 패권에 대해 던지는 강력한 불신의 메시지입니다. 미국 연준이 추가로 금리를 인하할 것이라는 기대감은 달러 약세를 불러왔고, 이는 곧 달러 표시 자산의 실질 가치 하락으로 이어졌습니다. 화폐 가치가 휴지 조각이 되는 시대에 금만이 유일하게 최종적인 담보로 인정받고 있는 것이죠. 이러한 불신의 실체를 기술적으로 확인하기 위해 달러 인덱스 일봉 차트를 가져와 봤습니다. 이 차트의 궤적은 곧 금값 폭등의 이유를 설명하는 거울과 같습니다. 지난 시월 초 구십칠 점 오 포인트 부근에서 시작된 달러 인덱스는 약 두 달간 강한 변동성을 동반하며 거대한 산 모양의 A자형 패턴을 형성했습니다. 시월 한 달간은 저점을 꾸준히 높이며 백 포인트 안착을 시도하는 공격적인 우상향 흐름을 보였으나 십일월 중순을 기점으로 상단 저항에 부딪히며 현재는 상승분을 대부분 반납하고 구십칠 점 오 포인트 선까지 내려앉은 상황입니다. 이는 전형적인 추세 전환 이후 하락 압력이 가중되는 국면임을 시사합니다. 가장 주목해야 할 지점은 십일월 초 중반에 형성된 백 포인트의 강력한 저항입니다. 해당 구간에서 세 차례나 돌파를 시도했으나 모두 윗꼬리를 남기며 밀려났고, 특히 십일월 말 double top 형태의 고점을 찍은 뒤 음봉의 길이가 길어지며 하락 가속도가 붙었습니다. 거래량을 보면 고점 부근에서 매도세가 강력하게 실렸음을 알 수 있는데, 이는 시장이 백 포인트 이상을 overshooting으로 판단하고 대규모 차익 실현에 나섰음을 방증합니다.
특히 하단 거래량 차트를 보면 지수가 고점을 찍는 과정에서 거래량이 점진적으로 줄어드는 양상을 띠고 있는데요. 이는 상승 에너지의 고갈을 의미하며 이후 하락 전환 시점에 다시 거래량이 실리며 내려오는 전형적인 약세장 진입 시그널입니다. 특히 십이월 들어서는 반등 시마다 거래량이 실리지 못하고 하락 시에만 음봉 거래량이 터지는 매도 우위의 장세가 뚜렷하게 관찰됩니다. 결국 현재 지수는 시월 초의 기점이었던 구십칠 점 오 포인트에 도달했는데요. 마지막 캔들을 보면 아랫꼬리가 거의 없는 음봉으로 마감되어 하방 에너지가 여전히 유효함을 알 수 있습니다. 만약 이 구간이 무너질 경우 지지 매물대가 얇아 추가적인 급락 가능성이 열려 있습니다. 즉 현재 데드 크로스 이후 확산되는 이평선 기울기를 고려할 때 당분간 달러 약세 추세는 불가피해 보입니다. 방금 차트에서 확인한 달러의 붕괴 조짐은 우연이 아닙니다. 우리가 주목해야 할 가장 핵심적인 주체는 바로 중앙은행인데요. 이들이야말로 이번 랠리의 진짜 주도 세력, 고래들입니다. 과거 중앙은행들은 전통적으로 미 국채나 달러 자산에 투자해 왔으며 그것이 곧 시장의 상식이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그 상식이 완전히 깨졌죠. 금리 인하와 지정학적 위기 속에서 그들은 달러 비중을 줄이고 금을 채워넣고 있습니다. 데이터도 이를 증명합니다. 미 재무부에 따르면 지난 시월 중국은 미 국채 보유량을 육천팔백팔십칠억 달러로 줄였습니다. 구월에 칠천오억 달러에서 대폭 감소한 것이며 이는 십칠 년 만에 최저 수준입니다. 중국이 미 국채를 시장에 던지고 있다는 이야기죠. 동시에 중국은 십일월까지 십삼 개월 연속으로 금 보유량을 늘리는 매집 작전을 펼치며 총 비축량을 칠천사백십이만 온스, 현재 가치로 삼천백육억 달러까지 확대했습니다. 트럼프 미국 대통령의 고강도 관세 정책과 격화되는 지정학적 긴장감 속에서 그들은 국가의 부를 지키기 위해 가격에 상관없이 금이라는 마지막 보험을 선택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중앙은행들의 거대한 자금 이동이 금 차트에는 어떤 흔적을 남겼을까요? 이건 금 가격 일봉 차트인데요. 가장 먼저 눈에 들어온 숫자는 단연 사천오백 달러입니다. 현재 차트 우측 상단 십이월 말 기준으로 금 가격이 전례 없는 레벨인 트로이 온스당 사천오백 달러 영역에 진입했습니다. 불과 일 년 전 온스당 이천육백이십사 달러였던 시세가 이 영역까지 도달한 것은 경이로운 수준입니다. 이 흐름을 이해하기 위해 시월 초로 잠깐 돌아가 보겠습니다. 시월 초 삼천구백 달러 선에서 시작한 시세가 사천삼백오십 달러까지 가파르게 치솟았는데 이는 단기 과열에 따른 overshooting이었습니다. 이후 쏟아진 차익 실현 매물로 삼천구백오십 달러까지 밀렸지만 결정적으로 삼천구백 달러 라인을 깨지 않고 지지했습니다. 이는 상승 추세가 훼손되지 않았음을 의미하는 결정적인 기술적 시그널이었습니다. 이후 십일월 십이일을 기점으로 흐름이 완전히 바뀌었는데요. 바닥을 다진 후 등장한 양봉들이 저점을 계속 높여가는 전형적인 V자 반등 패턴 혹은 cup and handle의 컵 모양을 완성해가는 과정을 보여줍니다.
특히 십일월 십일일 이후의 상승 각도는 매수세가 매도세를 완전히 압도하며 수직 상승에 가까운 랠리를 펼쳤습니다. 주목해야 할 지점은 직전 고점이었던 사천삼백오십 달러 라인을 돌파하는 순간인데요. 보통은 저항이 부딪히기 마련인데 이번 파동은 눌림목조차 주지 않고 강하게 뚫고 올라갔습니다. 이는 매수 심리가 극도로 강하며 공매도 세력의 숏 스퀴즈까지 유발되었을 가능성이 매우 높음을 의미합니다. 물론 고점을 돌파한 현재는 사천오백 불 도달 후 윗꼬리가 달린 붉은색 단봉이 출현했는데 이는 단기 급등에 따른 경계 매물이 나오고 있다는 뜻이며 기술적으로 과매수 구간임을 의미합니다. 하지만 중앙은행이라는 고래들이 저점을 확실하게 높여온 하단 지지력을 볼 때 이 추세는 쉽게 꺾이지 않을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 압도적인 에너지는 단순히 올해의 기록 경신으로 끝나지 않을 것입니다. 이제 시장의 시선은 이천이십육 년 온스당 오천 달러라는 역사적 이정표를 향하고 있습니다. 글로벌 투자은행들은 앞다투어 전망치를 상향하고 있는데요. 골드만삭스는 이천이십육 년 십이월 전망치를 사천구백 달러로 올렸고 뱅크 오브 아메리카, 제이피모건은 오천 달러 돌파를 기정사실화하고 있습니다. 이들이 입을 모아 낙관론을 펼치는 이유는 금값을 밀어올리는 구조적 원인들이 단기간에 해결될 수 없기 때문입니다. 무역전쟁의 격화, 끊이지 않는 지정학적 리스크, 그리고 통화가치 하락은 이천이십육 년에도 금을 대체 불가능한 자산으로 만들 것이기 때문이죠. 실물금의 가치가 폭등하자 이를 거래한 주도권 싸움도 시작되었는데요. 특히 홍콩의 움직임에 주목해야 합니다. 홍콩 정부는 이천이십육 년을 기점으로 도시를 단순 금융센터에서 글로벌 원자재 거래 허브로 전환하겠다는 야심찬 계획을 발표했습니다. 재무사 장관 폴 찬이 이끄는 위원회는 금중앙 청산 시스템을 구축하고 상하이 금거래소와의 협력을 통해 국제 금가격 결정권을 아시아로 가져오려 하고 있습니다. 이는 실물자산의 무게중심이 런던과 뉴욕에서 홍콩과 상하이로 급격히 이동하고 있다는 명백한 신호이고요. 지금 이 순간에도 이미 많이 오른 금값에 대해 이미 너무 비싼 것 아닌가를 고민하는 투자자가 많습니다. 하지만 이에 대해 에스피아이에스에스 스티브 이네스는 우리에게 더 본질적인 통찰을 제공합니다. 금을 단기 시세 차익을 위한 도구로 보느냐, 아니면 시스템 붕괴를 대비한 보험으로 보느냐의 차이라는 거죠. 예를 들어 우리는 보험료가 조금 올랐다고 해서 화재보험 가입을 포기하지 않습니다. 사고 시 입을 피해가 보험료와 비교할 수 없이 크기 때문이죠. 마찬가지로 중앙은행들이 가격에 구애받지 않고 금을 매집하는 이유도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그들은 이미 달러 시스템의 균열을 읽고 다음 시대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금은 이제 포트폴리오 다변화를 위한 선택이 아닌 필수 자산이 된 것입니다. 우리는 지금 금의 시대라는 거대한 역사적 변곡점을 지나고 있습니다. 달러 패권의 쇠퇴와 중앙은행들의 자산 대이동은 시사하는 바가 큽니다. 전문가들의 전망대로 오천 달러 시대가 현실이 된다면 지금의 기록적인 고점조차 훗날에는 저렴한 기회였던 것으로 기억될지 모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들의 투자 자산에서 조금이라도 금을 포함시켜 보기를 권면드립니다.
여러분의 성공 투자를 응원합니다. 지금까지 하다쇼트였습니다.